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고의 명상을 위한 조용한 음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 집중력 향상, 정서적 안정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명상에 있어서 음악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연의 소리, 잔잔한 파도 소리, 새소리, 숲속의 바람소리 등 자연의 소리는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소리들은 우리의 긴장을 풀어주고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Ambient 음악. Ambient 음악은 특정 멜로디나 리듬에 얽매이지 않고 공간감과 분위기를 조성하는 음악입니다. 명상에 적합한 ambient 음악은 우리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명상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클래식 음악. 클래식 음악은 우리의 뇌를 자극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줍니다. 특히 피아노, 현악기, 플루트 등의 악기 연주는 명상에 매우 좋은 효과를 줍니다. 종교음악, 불교, 힌두교 등 종교적인 음악은 우리의 영적인 부분을 자극하고 명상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만트라, 찬송가 등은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특정 주파수 음악. 사백삼십이 헤르츠와 같은 특정 주파수의 음악은 우리의 뇌파를 안정시키고 명상 상태에 쉽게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음악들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만들어줍니다. 명상을 위한 음악을 선택할 때는 개인의 취향과 명상 목적에 맞는 음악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음악을 들어보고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음악을 찾아보세요. 명상 음악과 함께라면 더욱 깊이 있는 명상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악들을 통해 편안하고 평화로운 명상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